부산 항만소방서에서는 사월 이십칠일 열네 시경 태종대중학교 전교생 및 교직원 사백여 명을 대상으로 가상화재 대비 소방훈련 및 수학여행과 수련회 등 현장 체험학습 출발에 앞서 체험 현장에서의 각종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소방안전교육과 심폐소생술 등 응급상황 대처 요령 교육을 실시하였답니다. 이날 훈련은 가상화재에 대비한 소방훈련으로 인명대피 훈련 및 구조훈련과 화재 진압 훈련을 실시하였으며 주요 훈련 내용으로는 화재에 대비한 신속한 지휘체계 구축과 인명대피, 인명구조, 화재 진압, 응급환자 이송, 복구 등 종합훈련으로 실시되었습니다. 또한 안전교육은 놀이공원 등 체험 현장 특성에 맞는 안전사고 예방과 위기대처법 등을 실시하였으며 소소심, 소화기, 소화전 교육도 병행하여 학생들의 사고대처 능력 향상과 안전의식을 고취할 수 있도록 진행되었답니다. 항만소방서 관계자는 이번 훈련은 실제 상황에 대비하여 침착한 대피 방법을 경험하게 하는 훈련에 중점을 두었으며 현장 체험 행사 등 이벤트성 교육보다는 정기적이고 지속적인 안전교육이 사고 예방과 대처 능력을 향상시키는 보다 더 효율적인 방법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